자, 2022학년도 2학기 기말고사 충남 논산에 있는 대건고입니다. 1학년 수학하 기출 문제풀이 시작했습니다. 1번부터 바로 시작할게. 자, 1번에 보면 1,3을 지나간다고 했으니까 대입을 하면 되겠네, 그냥. 그럼 대입을 해보면 3은 결국 1 더하기 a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럼 요거 뒤집으면 3분의 1은 1 더하기 a가 나와서 1이 왼쪽으로 넘어갔다고 놓으면 마이너스 3분의 2 나와주면 될 것이고, 문제가 f-2를 물어봤지. 그럼 대입을 하면 되겠네. 그럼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2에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분의 2 놔주면 되는 건데, 요건 3분의 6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3분의 8 나오고, 분자는 마이너스 2가 나와주면 되는 건데, 요렇게 약분 때려주면 3분의 4분의 1이 나와서 결국 4분의 3이 나오게 되므로 2번 놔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2번. 자, 무리식에서 실수가 된다고 했으니까 이 루트 안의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네요. 요렇게. 그럼 1이 넘어가서 결국 3도 넘어가면 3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나와주면 되는 거고, 여기서는 마x가 넘어가면 3보다는 작거나 같다 나와주면 되는 건데, 정수의 개수를 물어봤지? 그럼 1, 2, 3 나와주면 되므로 3개 나와주면 되겠네. 4번. 그 다음에 3번. 360의 양의 약수 개수를 물어봤는데, 360은 36 곱하기 10 이렇게 바꿀 수 있고, 36은 4, 9, 36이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고, 10은 2 곱하기 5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2의 세제곱, 3의 제곱 곱하기 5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럼 약수 개수라고 놓으면 요 지수에다가 1만 더해가지고 다 곱하기 해주면 되는 거니까 4, 3, 2 해가지고 계산하면 24개 3번 나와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4번. 자, 4번에서 보면 1부터 해서 9까지 숫자이고 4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아래 조건을 만족한다고 했는데 3이 적힌 공은 뽑지 않는다고 했고, 짝홀 얘기가 있네. 그럼 짝홀을 먼저 비교해보면 짝수는 2, 4, 6, 8 이렇게 쓰면 되고, 2, 4, 6, 8. 그 다음에 홀수는 3이 적힌 공을 뽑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1, 5, 7, 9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럼 여기서 2개 뽑으면 되는 거니까 4C2 이렇게 쓰면 되고, 여기서도 2개 뽑으면 되는 거니까 4C2. 그럼 요거 6 곱하기 6이 나와서 36 나와주면 되겠지. 3번. 그 다음에 5번. 역함수가 0, 마이너스 1을 지난대. 그러면 역함수 0은 마이너스 1이 나오기 때문에 역함수 성질에 따르면 f-1이 0 나온다는 소리가 되므로 대입을 하면 1 더하기 a 마이너스 2가 바로 0 나와주면 되겠네. 오른쪽 넘기면 2 나와주면 되는 거고, 2는 루트 4가 나오기 때문에 요 안에 값끼리 서로 똑같다라고 놓으면 a 값이 3이 나오게 되므로 2번 나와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6번. 6번은 서로 다른 세 개의 숫자를 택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를 물어봤는데, 이게 특이하게 0이 있잖아. 그러면 0이 있는 경우 그 다음에 0이 없는 경우 요렇게 쪼개면 되겠네. 그럼 0이 있는 경우로 놓으면 요거 5개 중에서 일단 2개 뽑으면 되겠지. 그럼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2, 3을 뽑았다 치자. 그러면 2, 3, 0 요렇게 쓰면 되는 건데, 요걸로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올 수 있는 숫자는 2 또는 3 중에서 하나 와주면 되는 거니까 두 가지. 그럼 3이 왔다 쳐볼게. 그럼 2하고 0을 이쪽에 배치하면 되는 거니까 배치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2팩 해주면 되겠네. 그럼 10 곱하기 4가 나와서 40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0이 없는 경우는 5개 중에서 3개 골라서 그걸 나열하면 되는 거니까 3팩 이렇게 쓰면 되겠지. 요거는 5P3하고 똑같기 때문에 5, 4, 3 이렇게 쓰면 되는 거니까 계산하면 60까지 나와주면 되는 거고, 동시에 일어나는 게 아니지. 두 개 더해주면 101번 나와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7번. 자, 7번은 요거는 그냥 바로 계산해 볼게. 1마 x분의 1 나와주면 되는 거고, 요 안에 값을 통분하면 x-1분의 x 나와주면 되는 건데, x끼리 이렇게 없어지면 남는 거 적어보면 1 더하기 그 다음에 x-1분의 1 나와서 요거는 x-1 이렇게 나오게 되므로 x만 남고, 하나씩 분배를 해보면 x-1이 나오기 때문에 2번 나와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8번. 자, 8번에 보면 a를 포함한 항의 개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는 무조건 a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는 항이 2개 나오고 여기서는 항이 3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분배했다고 놓으면 이렇게 연속적으로 일어나니까 2개 곱해주면 6개 항 1번 나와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9번. 자, 9번에서는 진성하고 규진이 있고 그 다음에 6명의 학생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4명 더 추가해주면 되겠네. 진성과 규진을 포함한 6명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2명을 포함해서 4명을 뽑는다고 했으니까 아, 여기서 지금 2명 뽑으면 되겠지. 요렇게. 그럼 요 친구들을 뽑았다 쳐볼게요. 요렇게. 그렇게 해놓고 진성과 규진은 이웃하지 않는다고 했네. 그러면 이 새로 뽑은 2명을 먼저 나열하면 되겠지. 요거 2팩. 그 다음에 이제 진성과 규진을 이제 나열하면 되는 건데, 진성과 규진을 이웃하지 않게 하려면 요 사이사이에 배치하면 되겠네. 그러면 요거 들어갈 수 있는 자릿수는 진성이 들어갈 수 있는 경우수는 3가지. 그럼 진성이 만약에 여기 들어갔다 치면 규진은 하나, 둘, 두 가지 나오게 되므로 요렇게 곱해주면 되겠네. 그럼 6 곱하기 2 곱하기 6 나와주면 되는 거니까 요 계산하면 10이고 72 나오게 되므로 정답은 5번 나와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10번. 자, 10번은 0,0을 지나간대. 그러면 여기다 대입을 하면 요거 x 들어간 거 다 없어지고 이게 0 나오려면 b 값이 0 나와주면 되겠지. 아, b 값은 0 요렇게 쓰면 되겠네. 요렇게. 맞지? 그 다음에 지금 점근선이 3하고, C하고 3이라고 했는데 x 점근선은 요 안에 0 되는 값이니까 요거 C는 바로 마3 요렇게 쓰면 될 것이고, y 점근선은 요 x 앞에 붙은 개수가 1분의 a지, 그게 3이 나와주면 되는 거니까 요게 3 나와주면 되겠네. 문제가 요걸 싹 다 더하기 하라고 했지? 0 나와주면 되겠네. 4번.
그 다음에 11번. 자, 11번은 평행이동해서 요거랑 일치된대. 그러면 이거는 위아래를 2로 나눠 볼게. 그러면 x 더하기 2분의 3, 그 다음에 2분의 x 더하기 a 나와주면 되는 거고, 요거는 표준형으로 바꿔버리면 x 더하기 2분의 3분의 분자는 이게 a만 나오려면 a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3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러면 요거 통분하면 요거 계산하면 요거 나오는 거 맞잖아. 맞지? 그러면 이게 평행이동을 했을 때 일치가 되려면 여기 분자가 요거 통째로 생각을 하면 되는 거니까 이게 마이너스 4분의 1 나와주면 되겠네. 아, 그럼 a 값은 마이너스 4분의 3이 오른쪽 넘어가면 4분의 2가 나와서 약분 때려주면 2분의 1이 나오게 되므로 3번 나와주면 되겠네. 그다음에 12번. 자, 12번에 보면 지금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던진다고 했고, 나온 눈의 수를 AB라고 놓고 지금 문제가 실근 얘기가 있네. 그럼 판별식 생각을 하면 되겠네. 그럼 a제곱 마이너스 2b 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아, 그럼 a제곱이 2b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럼 첫 번째 a에다 1 넣어주면 만족하는 정수 없기 때문에 a 2부터 대입을 하면 될 것이고, 그럼 b 값은 결국 4가 나와서 2로 약분해주면 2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b 값이 1, 2가 나오게 되어서 2개 나와주면 되는 것이고, a 값에다가 3을 넣어주면 b 값은 여기 9가 나오는 거잖아. 2가 넘어가면 2분의 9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b 값은 1, 2, 3, 4 이렇게 4개 나오겠지. 그러면 4개 이렇게 쓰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a 값이 만약에 4라고 해볼게. 4라고 넣어주면 b 값은 요거 16이잖아. 2로 약분하면 8보다 작거나 같다 나와주면 되는 건데, 주사위라고 했기 때문에 1부터 해서 6까지 해가지고 6개 나오는 거지. 그러면 5일 때도 6일 때도 다 6개씩 나오겠네. 맞지? 5 넣어줘서 2가 넘어가면 b 값은 또 1부터 해서 6, 6도 마찬가지. 약분하면 18이 나오는 거니까 6, 6까지. 그러면 결국 6개씩 해가지고 결국 4, 5, 6이니까 요거 곱하기 3 해주면 되겠네. 그럼 요거 18개 나와주면 되는 건데, 문제가 요거 다 더하는 거잖아. 요거 동시에 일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 더해버리면 요렇게 더하면 6 나오고, 요렇게 더하면 24개가 나오게 되므로 5번 나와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13번. 자, 13번은 요거를 지금 유리함수를 표준형으로 바꿔볼게. k 더하기 4 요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럼 요거를 이제 그림을 좀 그려보면, 자, 요렇게 쓰면 될 것이고, 만약에 k 더하기 4가, 자, k 더하기 4가 만약에 0보다 크다라고 해보자. 그러면 요런 그림이 나와주면 되는 건데, 문제가 3, 4분면을 지나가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여기 원점보다는 요 위쪽으로 올라가 주면 되겠네. 그럼 x에다 0 넣어주면 여기 값이 마이너스 2분의 k 나와주면 되는 거니까, 아, 요 경우에는 결국 x에다 0 넣었을 때 마이너스 2분의 k 값이 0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네. 왜냐, 원점 지나가도 3, 4분면 안 지나가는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럼 정리해주면 요거는 마이너스 4보다 크고, 요거는 마이너스 2를 양변에 곱해줘가지고 정리해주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 다음에 두 번째, k 더하기 4가 이제 0보다 작다라고 해볼게. 그럼 여기 분자가 0보다 작으면 요렇게 지나가면 되겠지. 요렇게. 그럼 3, 4보면 당연히 안 지나가기 때문에 요건 성립하는 거래. 그럼 범위를 최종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 k 값은 마이너스 4보다 작고 그 다음에 마사보다는 크고 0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쓰면 되는 건데 문제가 최대값을 물어봤지? 그럼 0이 걸리게 되므로 3번 나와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14번. 자, 14번은 요거를 정리해주면 n, n-1 이렇게 쓰면 되고 nc는 2분의 n의 n-1 이렇게 쓰면 되겠네. 이게 45. 그럼 요거 동그라미로 바꿔주면 동그라미. 그럼 동그라미 더하기 2분의 동그라미 나오는 거니까 2분의 3 동그라미 이렇게 쓰면 되겠네. 이게 45입니다. 그럼 3으로 나눠주면 15 나오고 2가 넘어가면 32 나오겠네요. 30은 이렇게 두 개 곱하는 걸로 쪼개버리면 6 곱하기 5가 나와서 아, 여기 n이 바로 6이 나오게 되므로 3번이 나오네요. 정답은 3번. 그 다음에 15번. 자, 15번에 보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합성을 했을 때 결국 x가 나온다. 아, 그러면 g가 바로 f의 역함수가 나온다는 소리가 되는 거니까 역함수를 구하려면 요거 두 개 자리 바꿔주면 되겠지. ax-2, 그 다음에 2하고 x를 부호 바꿔주면 되는 거니까 요렇게. 그 위아래에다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ax 더하기 2 나와주면 되는 거니까 아, 요거 두 개 같다로 풀면 되겠네. 그러면 요거 두 개 같다가 되려면 여기서 요거 두 개가 gx랑 똑같이 되려면 요거 c가 바로 1이 나와주면 되는 거고 b랑 마이너스 a랑 똑같다 해주면 되겠지. 요렇게 이런 식으로. 아, 그러면 요거 정리하면 a 더하기 b 값은 0 나오고 c는 바로 1이 나와줘서 다 더하기 하라고 했기 때문에 1 나와주면 되겠네. 1번. 그 다음에 16번. 자, 16번에 보면 6가지 색깔을 칠하는데 인접한 영역은 다른 색깔을 칠한대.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요거는 E, 그 다음에 A, B. 지금 요 순서대로 요렇게 곱해줄게. D, C. 요 순서대로 요렇게, 아, 곱하기 안 된다. 요렇게 칠해볼게. 그럼 A에 칠할 수 있는 가지수는 6가지. 그 다음에 E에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6가지, 5가지, 4가지 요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빨간색 칠하고 여기 주황색 칠하고 빨주 피해서 여기 노란색 칠했다 치자. 그 다음에 D부터는 A하고 D하고 같은 색깔 칠할 수도 있지만 여기 다른 색깔 칠할 수도 있잖아. 그럼 같은 색깔 칠하면 한 가지, 여기 주황색이 되는 거고 빨주 피하면 되는 건데, 즉 두 가지 색깔만 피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 네 가지 요렇게 쓰면 되겠네. 그럼 요거 계산하면 30이고 4로 곱해주면 120까지 나와서 요거 위에 거 정리하면 480 요렇게 쓰면 되겠지.
그 다음 밑에 거는 A하고 D를 피해야 돼. 그럼 이제 노란색하고 빨간색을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피하고, 그럼 빨간색, 노란색은 피하고, A랑은 또 달라야 되는 거니까 주황색도 피하면 초, 파, 남 중에서 하나 칠하면 되는 거니까 세 가지. 그럼 초록색 칠했다 치자. 그럼 C는 주, 빨, 초 피하면 되는 거니까 세 가지 색깔을 피하면 되는 거니까 요거 세 가지 요렇게 쓰면 되겠네. 여기 칠할 수 있는 경우수는 세 가지. 그럼 120가지에서 요거 계산하면 9가지 나와서 두 개 동시에 이제 연달아 일어나게 되므로 곱하기 하면 1080가지. 요거 두 개는 동시에 일어나는 게 아니잖아. 그럼 두 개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1560이 나와서 정답은 바로 4번 나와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17번. 자, 객관식 마지막 문제. 지금 A부터 보니까 A는 지금 6명의 학생을 3명, 2명, 1명으로 쪼개는 거니까 6C3, 3C2, 1C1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럼 20가지 곱하기 3가지 곱하기 1가지니까 60가지 나와주면 되는 거고, B는 바로 6C4, 2C1, 1C1 나오는 건데, 지금 크기 같은 조가 두 개가 나오는 거니까 2팩분의 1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네. 그럼 요거 요렇게 없어지게 되므로 6C4는 6C2랑 똑같으니까 15 나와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C는 2명, 2명, 2명이라고 했기 때문에 6C2, 4C2, 2C인데 크기 같은 조가 3개의 조가 있으니까 3팩분의 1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럼 요거 계산하면 15고, 요거는 6이고, 그 다음에 1이고, 요거는 3팩은 6분의 1이 나와서 쇽쇽 계산하면 15가 나오게 되고, 문제가 싹 다 더하기 하라고 했지? 요렇게 더하면 30까지 나오고, 요거 두 개 더하면 90이 나와서 3번 나와주면 되겠네. 자, 단답형 문제. 자, 1번부터 바로 풀어볼게. 자, 1번에 보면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나오는 눈의 수를 ABC라고 했을 때 이 값이 바로 짝수가 되는 경우를 물어봤네. 그럼 짝수가 되려면 전부 다 짝짝짝 나올 수도 있고, 짝짝짝. 그 다음에 홀수가 한 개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홀수가 두 개 나오는 경우도 있겠지. 홀, 홀, 이렇게 짝짝. 그 다음에 전부 다 홀수 나오는 경우도 있겠네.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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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러면 이 경우는 되고, 요 경우는 계산하면 여기에 짝수 나오고 홀수 나오고 짝짝 나오기 때문에 요건 안 되네. 맞지? 다 더하면 이제 홀수 나오는 거니까 요건 달라. 그럼 홀, 홀, 짝은 여기고 홀 나오면 홀수 두 개, 짝수 두 개니까 요건 되고, 홀 세 개면, 홀 세 개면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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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나오니까 요건 다 되네. 아, 그럼 결국 요거 세 가지 경우로 구하라 이 소리가 되겠네. 그러면 여기서는 짝수 나오는 경우는 2, 4, 6이 나오는 거니까 세 가지. 왜냐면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라고 했기 때문에 요거도 세 가지, 요거도 세 가지 나와서 27가지 나와주면 되는 거고, 요거도 1, 3, 5 세 가지, 요거도 1, 3, 5 세 가지, 짝수도 1, 3, 5 세 가지인데 짝이 C에만 짝수 나오는 경우는 아니잖아. 맞지? C에만 짝수 나올 수도 있고 B에도 짝수 나올 수도 있고 A에도 짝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A, B, C에서 짝수만 나오는 경우 수 3가지 나와주면 되는 거니까 81가지 나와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홀 3개는 결국 요거 첫 번째 거랑 똑같지. 맞지? 135, 135, 135니까 333 이렇게 써서 24가지, 아, 27가지. 그럼 요걸 동시에 일어나게 아니기 때문에 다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요렇게 더해주면 54 나오고 요거 정리해주면 135 요렇게 쓰면 되겠네. 정답 요렇게. 그 다음에 단답형 2번. 자, 단답형 2번은 직각삼각형의 개수를 물어봤네. A가 바로. 그럼 A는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직각삼각형이 나오려면 여기 지름은 무조건 끼고 있어야 되겠지. 그러면 지름 한 줄당, 지름을 요렇게 있다고 나오면, 그 다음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나오는 거니까 6개 점 중에서 하나만 고르면 되겠네. 예를 들어서 요 점을 골랐다 놓으면 요렇게 해서 여기가 직각삼각형 나오는 거잖아요. 요 지름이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지름 개수를 구하면 되는 건데, 지름은 총 요거 내가 녹색으로 표시해보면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 지름이 네 줄이 나와서 계산하면 24가지 요렇게 쓰면 되겠네. 그 다음에 B는 4개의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직사각형을 물어봤네. 아, 그럼 B는 바로 요거 지름이 총 4줄이잖아. 4줄 중에서 2줄만 선택을 하면 되겠네. 그럼 4C가 나와서 6 요렇게 고르면 되겠지. 요거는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요 지름을 선택을 하고 또 요 녹색 지름 요렇게 선택했다고 쳐보자. 그러면 직각삼각형을 이제 파란색으로 만들어, 직사각형을 파란색으로 만들어 버리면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녹색 지름에 딱 집중해 보면 여기 지름이니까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 또 직각이 나오는 건데, 지금 빨간색 지름에 딱 집중해 보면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또 직각이지. 그럼 맞네. 지름 총 4줄 중에서 2줄만 선택하면 되겠네. 그래서 AB를 각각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24, 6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 다음에 단답형 3번. 자, 가나다에 알맞은 식을 각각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가는 여기서 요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요거는 바로 NCR 요렇게 쓰면 될 것이고, 나는 요 위에 거 보면 되는 건데 요거 두 개로 보면 되겠네. 그럼 요거 계산한 게 여기 factorial까지 계산한 게 여기 나가 나오면 되는 거니까 n-r factorial 요렇게 쓰면 되겠지. n-r factorial. 그 다음에 다는 위에 거로 계산해서 써도 되고 요거 뒤에 거 요거 보고 계산해도 되겠지. 그럼 이거가 여기서 요거 n팩이란 걸 감안하면 요 다에 n 들어가면 되겠네. n. 맞지? 그래서 요거 n 요렇게 쓰면 되겠네. 정답 요렇게. 그 다음에 단답형 4번. 자, 단답형 4번은 자, 요거를 좀 그림을 좀 그려볼게. 자, 요렇게 해놓고 지금 무리함수가 있는데 무리함수가 요렇게 지나간다고 해보자. 요렇게.
요렇게. 잠깐만. 여기 5를 넣어주면 요거 4 더하기 2가 나와서 요거 원의 중심을 지나가는 거네. 그러면 y는 fx 요렇게 쓰면 되는 것이고, 각각 만나는 점은 요거 ab래, ab. 그럼 a 좌표를 p, 로 놓으면 무리함수에 딱 집중해 보면 루트에 p-1 더하기 2 요렇게 쓰면 되고, b 좌표는 요게 x 좌표를 q라고 놓으면 요거 무리함수에 딱 집중해 보면 2에다가 루트에 q-1 더하기 2 요렇게 쓰면 되겠네. 자, 그렇게 해놓고 지금 역함수가 있는데 역함수는 y는 x 대칭관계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가 2,1을 지나가면서 요렇게 지나가면 되는 건데, 지금 녹색으로 그린 게 f 역함수야. 근데 그때 원은 지금 6,5래. 6,5라고 했으니까 요것도 요거 검은색 원도 여기 대칭되게끔 요렇게 그어주면 되겠네. 여기가 6,5 요런 식으로. 맞지? 이렇게 해놓고 녹색이 지나갔을 때가 여기가 C, 여기가 D 요렇게 쓰면 되겠네. 그럼 A 좌표가 Y는 X 대칭한 게 C가 되는 거니까 요거 2 루트 결국 P-1 더하기 2, P 나와주면 되는 거고, D 좌표도 마찬가지 B를 이렇게 Y는 X 대칭 행동한 거랑 똑같지. 그러면 2 루트 Q-1 더하기 2, Q 요렇게 되는 거랑 똑같네. 그때 지금 문제가 물어보는 게 AB의 기울기, 요거 기울기랑 CD의 기울기, 요거 기울기랑 해서 그때 곱하기를 물어봤네. 그러면 이제 AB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요거 X 성분끼리 빼버리면 요거 P-Q분의 Y 성분끼리 빼버리면 요거 2 없어지고 2로 묶었다로 놓으면 루트에 빼기 루트 요렇게 쓰면 되겠네. 맞지? 곱하기. 그 다음에 M2는 CD의 기울기래. 그럼 요거 두 개 기울기 구하면 되는 거니까 밑에서 위로 뺐다로 놓으면 X 성분끼리 빼버리면 2 없어져서 2로 묶어버리면 루트에다가 빼기 Q-1 요렇게 쓰면 되는 거고, Y 성분끼리 빼버리면 P-Q 요렇게 쓰면 되는 건데, 계산해보면 요거 요렇게 없어져서 그냥 1 나와주면 되겠지? 정답은 1. 그 다음에 서술형 문제. 자, 1번부터 바로 풀어보면 남녀 학생 8명이 있는데 지금 문제가 보니까 적어도 한 명의 여학생을 뽑는 경우의 수래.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남학생 수를 X라고 둬볼게. 남학생 수를 X명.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전체 경우의 수에서 올 남학생 경우의 수를 뺀 게 결국 여기가 50까지 나온다 소리가 되겠네. 그 8명 중에서 한 명 기장을 고르고 그 다음 부기장을 이제 나머지 7명 중에서 한 명 고르면 되는 거니까 7 나와주면 되는 거고, 전부 다 남학생 중에서 기장, 부기장을 뽑는다고 놓으면 x에 x 빼기 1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럼 요거 56이 나오는 거니까 왼쪽으로 넘어가면 6이 나오고 요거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x에 x 빼기 1 나와주면 되는 건데 6은 바로 3 곱하기 2로 바꿨더라 놓으면 x값이 우리가 3이라는 걸 아는데 문제가 여학생 수를 물어봤잖아. 그럼 남학생 수가 3명 나오는 거고 합쳐서 8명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여학생 수는 결국 5명 이렇게 쓰면 되겠지. 정답은 5. 그 다음에 서술형 2번. 자, 서술형 1번은 Thursday 나와 있고 지금 일요일로 나열할 때 T하고 H가 양 끝에 온대. 그러면 가운데 6개가 들어가고 H. 그럼 T하고 H를 또 자리 바꿀 수 있잖아. 양 끝에 온다고 했지 T가 앞에 온다고 보장할 수 없잖아. 그럼 TH도 될 수 있지만 HT가 나올 수 있으니까 2팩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가운데는 남는 거 적어보면 U, R, S, D, 그 다음에 A, Y 이렇게 쓰면 되겠네. 맞지? 그럼 이 중에서 지금 A하고 U는 이웃된대. 그럼 A하고 U를 이웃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묶고 나머지는 R, S, D, Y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러면 요거 전체 경우의 수는 5팩 이렇게 쓰면 되는 건데, 요거 A하고 U는 이웃한다고 했지만 요거 둘이 또 자리 바꿀 수 있잖아. 그럼 자리 체인지하는 경우 감안하면 2팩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럼 요거 두 개 계산하면 4 나와주면 되는 거고 5팩이라 놓으면 바로 120까지잖아. 따라서 정답은 480까지 이렇게 쓰면 되겠네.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자, 요거를 내가 그림을 좀 그려볼게. 를 그리면 요렇게 쓰면 되겠지. 자, 그 상태에서 지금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아, 그러면 요렇게 접할 때가 있고 또 시작점 4,0을 지나갈 때 요렇게 지나갈 때가 있겠네. 그럼 4,0을 지나갈 때가 첫 번째 경우라고 놓으면 여기 4를 넣고 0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그때 k 값은 결국 마이너스 4가 나와주면 되는 건데, 요 k를 y절편이니까 이렇게 꺼주면 여기가 마이너스 4란 소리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접할 때가 있겠네. 접할 때. 그럼 접할 때로 놓으면 판별식 생각하면 되겠네. 루트하고 그 다음에 x 더하기 k에서 양변에 제곱 때려주면 결국 x제곱 2kx 더하기 k제곱 전부 다 왼쪽으로 넘겼다고 오른쪽으로 넘겼다고 놓으면 2k-1에 x 더하기 k제곱 더하기 4는 0. 그럼 판별식 때려주면 요거 제곱해주면 4k제곱 마이너스 4k 더하기 1 해주면 되고 마이너스에다가 4k제곱 더하기 16이 바로 제로입니다. 4k제곱 없어지겠지. 그 마이너스 4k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15 나와서 0 나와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럼 따라서 k 값은 마이너스 4분의 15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럼 요렇게 섞었을 때가 여기 y절편이 마이너스 15니까 결국 문제에서 말하는 두 점에서 만나려면 요 직선의 요 사이로 요렇게 들어가면 되겠네. 그러면 결국 여기 값이 바로 k가 나와서 요걸로 부등식을 따져보면 마4보다 크고 k 값이 마이너스 4분의 15보다는 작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건데, 요 점을 지나갈 때도 두 점이 되는 거니까 여기 는 들어가면 되겠지. 따라서 정답은 이렇게 쓰면 되겠네.